주전 600년경에 중동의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습니다. 이 나라가 BC 605년에 유다를 침공했고 포로들을 잡아갔는데, 그때 잡혀간 포로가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입니다. 그런데 몇 년 후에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? 바벨론 수도 근처 두라 평지에 거대한 금신상을 세웠습니다. 그리고 말하기를 이 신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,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집어 던질 거다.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우상 앞에 절하기를 거절하죠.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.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고 해도 우리를 지켜주실 뿐이다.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, 그런 일이 안 생긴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절대로 절할 수 없다. 그들은 왜 이렇게 했을까요? 그 이유는 우상숭배는 성도의 정체성을 뿌리채 흔들어 놓기 때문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져다 주는 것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. 첫째는 가나안 땅, 약속의 땅이 있습니다. 또 하나는 가나안 땅의 중심부에 있는 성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토라, 율법을 주셨다. 이것이 그들의 자존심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나라가 빼앗겼잖아요. 땅을 빼앗겼습니다. 성전에 더 이상 갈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마지막 그래서 남은 것은 율법이었습니다. 율법의 핵심은 무엇입니까? 십계명입니다. 십계명의 시작은 어떻게 되나요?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. 내 앞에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. 그래서 신앙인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, 신앙인의 뿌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절하는 것만큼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 시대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용기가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우상숭배는 기독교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다음 세대에 절망을 안겨주는 시작이기 때문입니다. 여기 다니엘의 세 친구는 왜 이렇게 한 것일까요? 왜 느부갓네살에게 거룩한 불복종을 한 것일까요? 둘째로 악이 구조화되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시대가 옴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느부갓네살 왕이 큰 우상을 만들고 절하게 할 때 그 분위기를 보십시오. 누가 감히 막아설 수 있겠습니까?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가 분연히 일어섭니다. 이것이 만들어지면 더 이상 아무도 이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던 것입니다.
악이 구조화되면 막을 수 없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하여 그들은 대항을 했던 것입니다. 왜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될까요? 세상에 잠든 사람들을 깨워야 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들이 불복종하였을 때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. 그런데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다시 나오게 됐죠. 그 이유를 성경이 25절에 말하기를 거기 그 불 속에서 신들의 아들과 또 같은 분이 그들과 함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 결과가 있습니다. 무엇이냐면 느부갓네살 왕의 태도가 달라집니다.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. 그러므로 조서를 내려라. 만약에 이 세 사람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면 그 몸을 쪼개버려라. 그리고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. 거대한 바벨론 제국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는 패배한 나라의 포로일 뿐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이 믿음으로 반응하였을 때 하나님이 일해 주셨습니다. 오늘 한국교회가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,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할 때, 이 문제에 대해서 세상을 향하여 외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. 어디에 있든지 이 세상을 바꾸는 이 거룩한 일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주시기를 축원합니다.